귀여운 해미가 온대요. 어느 따스한 봄날 하마와 해미는 찰칵 사진을 찍었어요. 해미는 하마의 사촌 동생이에요. 하마는 하루 종일 싱글벙글 사진을 보고 있어요. 일요일에 해미가 오거든요. 에그, 어깨를 움츠리며 웃는 것 좀 봐. 토끼 아주머니에게도 사진을 보여줘야지. 토끼 아주머니, 귀여운 해미가 일요일에 온대요. 일요일이 빨리 왔으면? 하마는 들뜬 목소리로 소리쳤어요. 그래? 그러면 내가 커다란 케이크를 만들어줄게. 토끼 아주머니가 방긋 웃었어요. 고마워요. 하지만 작은 케이크가 좋겠어요. 해미는 이렇게 작고 귀엽거든요. 하마는 해미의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어머, 해미는 아주 작은 아이구나. 그러면 작은 케이크를 만들어줄게. 하마는 숲속 딱따구리 아저씨 집으로 뛰어갔어요. 딱따구리 아저씨, 귀여운 해미가 일요일에 온대요. 일요일이 빨리 왔으면? 그래? 그러면 내가 커다란 의자를 만들어줄게. 딱따구리 아저씨가 싱긋 웃었어요. 고마워요. 하지만 작은 의자가 좋겠어요. 해미는 이렇게 작고 귀엽거든요. 하마는 해미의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오호, 해미는 작은 아이로구나. 그러면 작은 의자를 만들어줄게. 하마는 다리 위에서 염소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염소 할아버지, 일요일에 귀여운 해미가 온대요. 일요일이 빨리 왔으면? 그래, 그러면 내가 우유를 많이 가져가마. 염소 할아버지가 빙그레 웃었어요. 고마워요. 하지만 조금만 주는 게 좋겠어요. 해미는 이렇게 작고 귀엽거든요. 하마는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해미는 작은 아이구나. 그러면 우유를 조금만 주마. 하마는 집에 오자마자 청소를 시작했어요. 하마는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며 바닥을 쓸고 창문을 닦았어요. 하마의 머릿속은 해미 생각뿐이었어요. 빨리 보고 싶다. 오랫동안 못 만났잖아. 드디어 일요일이 되었어요. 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 해미다! 하마는 잽싸게 달려가 문을 열었어요.
오빠!
아, 시끄러워.
어? 너는 누구니? 기다리고 기다리던 해미가 아니에요. 어머, 나야, 나. 나 모르겠어? 해미잖아. 에이, 거짓말. 해미는 이렇게 작다고. 하마는 여자아이에게 사진을 내밀었지요. 어? 내가 아기일 때 사진이네. 지금 나는 이만큼 자랐단 말이야. 여자아이는 어깨를 움직이며 키득 웃었어요. 아, 사진 속의 해미랑 똑같구나. 몰라봐서 미안해. 이제 곧 토끼 아주머니는 작은 케이크를, 딱따구리 아저씨는 작은 의자를, 염소 할아버지는 우유를 조금 가지고 우리 집에 올 거예요. 모두들 해미를 보면 깜짝 놀라겠지요.